안녕하세요. 장우현 근육학 연구소 장우현입니다. 오늘은 벤치프레스 시 손목에 대해 질문드립니다. 여기에 대해서 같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올바른 그립법으로 벤치를 잡아도 왜 한쪽에서만 손목이 꺾이나요? 이분이 지금 이제 오른쪽 손목이 자꾸 꺾여가지고 통증을 느끼고 계신데, 일단 그냥 쉽게 말하면은 근육의 불균형 때문입니다. 오른쪽 손목이 아프니까 오른쪽 어깨에 내회전과 외회전 근육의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오른손에 그 외회전이 지금 우세한 상태, 거기서 외회전 토크를 더 주면은 손목이 더 꺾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얘가 지금 바벨이라 생각하고 옆모습에서 보여드릴게요. 바벨 잡았잖아요. 외회전 토크를 쓰면은 이렇게 손목이 바깥으로, 그러니까 손목이 신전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뿌려집니다. 반대로 내회전을 하면 이렇게 굴곡됩니다. 외회전, 내회전. 그래서 외회전이 우세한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손목이 이렇게 꺾이겠죠? 내회전이 우세한 사람은 이렇게 되면서 바벨을 딱 잡았을 때 외회전이 우세하면은 여기 꺾이면서 이렇게 젠장 스트레스를 줄 거고, 내회전이 우세하면은 요렇게 꺾여가지고 요 엄지손가락 얘를 막 이렇게 무거운 무게를 여기다가 싣게 되겠죠. 그러면은 마찬가지 이쪽 손목에 불편함이 오겠죠. <clears throat> 손목 어디가 불편한지를 말씀 안 해주셔가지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이쪽 이렇게 손목이 펴지는 이쪽 같거든요. 여기가 왜냐면은 그런 케이스가 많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오른손으로 벤치를 하실 때는 내회전을 의도하면 이렇게 손목이 약간 세워지고 저항을 하면서 훨씬 부드럽고 통증 없이 잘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빈봉에서 무게를 실을 때보다 빈봉에서 더 아픈데 이게 이해가 안 된다고. 이게 제가 이제 1번에서 외회전이 우세할 거라고 예상한 이유인데, 이게 외회전 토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제 손목이 아플 때는 그 빈바를 하잖아요. 빈바를 하면은 이렇게 꺾이는데, 요 무게가 좀 무게가 있으면은 내가 외회전 토크를 사용하더라도 어느 정도 저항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회전을 그래도 그나마 좀 쓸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근데 빈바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말할 때 붕붕 뜬다고 하는데, 너무 가벼워가지고 이쪽 이렇게 손목을 신전시키는 요 전완 요쪽 근육들 있잖아요. 신전시키는 이 근육들이 단축성, 그 다음에 등척성으로 엄청 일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빈바에서 통증이 되게 심해지고, 그게 이제 심해지면은 이쪽 그 손가락 사이사이에도 근육이 있거든요. 이 친구들까지 굳어가지고 맨날 아픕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목과 손목 부상과 회복에 대해서 질문 주셨는데, 일단은 전완을 내가 충분히 풀었는가? 전완은 정말 안 풀립니다. 그래서 요 정강이뼈로 체중을 실어서 막 진짜 빠드득 빠드득 풀어야 겨우 풀릴 정도고, 아니면은 헬스장에서 바벨 20kg 빈 바벨을 전완에 두고 이렇게 굴려야 됩니다. 바닥에서. 그 정도로 해야지 전완은 겨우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내가 성실하게 풀었는가. 손으로 암말 쭈물쭈물 해봤자 절대 안 풀립니다. 그 정도로 내가 성실하게 풀었는가. 그렇게 풀었는데도 통증이 있다면은 당연히 쉬어야 됩니다. 쉬는 기준은 딱히 없지만 2주에서 4주 정도 쉬시면 되고, 이제 운동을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는데 손목 운동을 하는 도중에 손목에 통증이 있는 동작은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할 땐 괜찮았는데 끝나고 나니까 손목이 아프다. 그 동작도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동작을 제외하고는 운동을 계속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2주에서 4주 정도가 지났는데, 4주면은 정말 많이 쉰 겁니다. 4주 정도가 지났는데도 차도가 없다, 아니면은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나아졌다, 이러면은 더 쉬시면 됩니다. 언제까지냐면 이것도 기준은 딱히 없지만 한 3개월 정도. 왜냐면은 인대 손상이 있을 때, 그러니까 완전 파열이나 수술이 필요한 이런 거 말고 그냥 우리가 운동 잘못하거나 어떤 스포츠 상황에서 급성 부상으로 인해서 인대에 약간의 손상이 왔을 때는 이제 완벽한 회복까지 우리가 한 3개월 정도를 보거든요. 이건 손상의 정도가 크지 않을 때입니다. 그래서 나아지고 있다면 한 3개월까지는 좀 조심하면서 운동을 하시면 되고, 근데 한 달이 지났는데도 전혀 나아진 게 없다, 그러면은 이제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찰, 초음파라든지 이렇게 의사 선생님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앞으로의 계획을 좀 세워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끝!